아니야, 아니야, 에이, 에이, 아니야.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오늘 술 먹방 해보려고요. 여기 지금 안주 참이슬이 콜라입니다. 어제 먹다 남은 수육, 골뱅이 소면 집에서 직접 했습니다. 제가 한 게 아니고 어머니가. <laughs> 한잔 하겠습니다. 어휴, 아, 큰일 났다. 술 단데. 술이 단데. 아, 소주 좀 위험할 것 같은데. 파라점퍼스 패딩이에요? 파라점퍼스 패딩이 뭐예요? 아, 저 이런 거 있어요. 이런 거 있어요.
와우.
이런 거 아니에요? 아니, 우리 집에 그 동전 노래방 가까우면 진짜 동전 노래방 가면서 노래 부르면서 춤추는데, 하, 좀 아깝네. 서지.
야, 나갔나?
왜? 차지 마라. 오늘 노래방 갔거든. <laughs> 노래방 가고 싶은데. 피 속의 여인 모기 모지 매지 모기 매지 모기 모기 매지 모기 매지. 난 먼저 돌아섰죠. YMCA YMCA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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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혓바닥 떠있는 거 보이 취했구나. 원래 이제 알았나? 내가 너가 서장이나 임마. 날서 임마.
내가 임마!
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 돌려가고? 아니야, 아니야, 에이, 에이, 아니야.
야, 이거 아니야. 안 돼! 혹시 이거 아십니까? 좀 더 매운맛, 좀 더 화끈한 맛, 좀 더 자극적인 맛, 그 맛을 즐기실 때 당신은 불마왕과 함께 하십니다. 국내 최초 캐롤라이나 리퍼 가장 매운 라면 불마왕. 예, 그렇게 돼 있는데 샀습니다. 스코빌 지수 눈으로 보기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청양고추가 만이거든요. 아, 청양고추가 만밖에 안 되구나. 이게 불마왕이 스코빌 지수가 14,444거든요. 오늘 요걸 먹을 거예요. 스프가 이렇게 생겼어요. <laughs> 이거 먹으라는 거야, 먹지 말라는 거야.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? 먹지 말라고 만든 것 같은데 이거. 나 스프를 먼저 넣겠습니다. 넘치는 거 아닌가? 근데 냄새가 고추장 그냥 물에 풀어놓은 그건데 엄청 매운 고추장 그 냄새가 나요. 매운 음식 잘 드시는 편인가요? 다른 사람들이 저한테 너 매운 거 잘 먹잖아 이렇게 얘기하긴 하거든요. 못 먹는 건 아니에요. 즐기지. 얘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진짜 그 냄새는 딱 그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그거 말고 또 무슨 냄새 같냐? 아, 네, 왜 맛봤지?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씻고 있어요. <laughs> 씻고 있어요. 뭘 안 씻어요. 냄비 뚜껑 입에 대고 한 번에 후루룩.
국물은 괜찮은 것 같은데. 맛은 괜찮은 것 같아요. 먹을만해요. 지금 국물만 남았거든요, 거의. 면 조금 있네. 밥을 갖고 올게요. 밥 갖고 왔거든요. 밥 말아먹으면 피똥 쌀 때 싸더라도 먹을 거 앞에서 고민하는 거 아니라 그랬습니다. 네? 무슨 밥 왜요? 이 정도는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남자 아닙니까? 다 먹었습니다.